자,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천재성은 대화를 통해서 개발된다, 이런 제목으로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어떤 말을 하느냐? 우린 다 말을 하고 삽니다. 예, 전 시간에서는 이제 대화의 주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유아 시기, 요 시기 꼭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유초동 시기, 소통의 대화 시기, 요때 놓치면 사춘기 시절 커지면 대화가 자꾸 막혀요. 자, 그리고 이제 지지하는 대화, 청소년 사춘기 시절에 이 시간에는 이제 그럼 어떤 대화들을 할 수 있겠느냐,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될 거냐. 예, 그래서 세 가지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첫째는 우리가 보통 대화를 하면은 평범한 대화가 있어요. 평범한 대화. 이런 말은 하루 종일 해도 아이들 재능 개발과 상관이 없는 대화입니다. 우리 애기들한테 애기 엄마들이 이제 애기들 만나면은 뭐 잘 잤어? 뭐 배고프지? 뭐 맘마 줄까? 뭐 이런 대화들. 또 뭐 애들이 조금 성장해서 유치원에 간다든지 그러면 뭐 잘 갔다 와, 가서 뭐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와, 잘 놀다 와, 그리고 뭐 밥 남기지 말고 잘 먹고 와, 뭐 이런 대화들. 갔다 오면은 잘 갔다 왔어? 잘 놀았어? 또 뭐 했어? 오늘 이렇게 이렇게 지내야 돼. 그래. 그건 하지 말고 이건 해야 되고. 이런 대화는 하루 종일 해도 한 달 내내 해도 애들의 생각의 기능을 발전시키지 못합니다. 이거. 우리는 항상 이런 대화를 주로 많이 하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내면에서 생각이 성장하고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 시기를 막 놓쳐버립니다. 나중에 커버리면 생각도 굳어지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런 대화들은 아무리 많이 해도 평범한 대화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무슨 대화가 있냐면은 상처 주는 대화가 있습니다. 이제 상처 주는 대화. 이 주로 상처 주는 대화는 비교하는 거예요. 야, 형은 이런데 넌 왜 그래? 동생은 이런데 넌 왜 그래? 네 친구는 이런데 넌 도대체 왜 그러니? 이런 비교하는 대화. 이거 상처 줍니다. 제가 이제 상담을 아이들도 하고 뭐 청소년들도 하고 뭐 30대, 40대 뭐 장년들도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비교 속에서 받은 상처들이 어렸을 때 참 많아요. 그래서 참 이런 말들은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될 말들입니다. 또 이 책임 추궁하는 말들이 있어요. 네가 그랬지. 넌 도대체 왜 그래? 넌 도대체 누굴 닮은 거야? 넌 왜 이렇게 맨날 못하니? 이런 책임 추궁하고 왜 바보같이 이게 뭐 하는 거야? 요런 대화들. 요런 대화들은 항상 상처를 줍니다. 희한할 정도로 우리 부모님들은 이제 아이들에게 좋은 점, 잘하는 점, 애쓰는 점, 이런 점들을 찾아서 칭찬하고 격려하기보다는 항상 단점을 보는데 너무 익숙해 있어요. 어떤 그 언어를 다루는 어떤 학자가 이제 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아들이 학교 갔다 오니까 그 아버지가 야, 넌 오늘도 그릇도 안 씻어놓고 학교 갔다 오면 어떻게 하니? 그리고 막 야단을 쳤어요. 그랬더니 이 아들이 눈물을 뚝뚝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빠는 항상 저의 잘못만을 지적을 하세요. 제가 그렇게 못하는 것만 있나요? 그 말을 딱 들으면서 이 아버지는 마음이 찔려왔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아파왔어요. 그래가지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어느 사이에 자기도 모르게 좋은 점보다는 그 단점을 보는데 달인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아들 둘을 불렀습니다. 불러놓고 정중하게 아빠가 그동안 너희들의 단점만 너무 본 것 같다. 미안하다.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너희들의 좋은 점을 보려고 아빠도 많이 노력할게. 그러면서 이제 아주 아이들과 좋은 관계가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언어라고 하는 것은 참 다양해요. 그리고 우리가 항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말을 선택할 수 있고 이런 말을 선택할 수 있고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말들은 여러분들도 그러시잖아요. 부부지간에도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받고 사회생활 하면서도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받고 또 말을 참 치료하는 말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아파서 막 힘들어할 때 치료할 수 있는 말들을 사용해 주거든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상처 주는 말, 너는 왜 이렇게 바보같이 못해, 이런 말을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이 말이 나중에 크면서 아이들이 언어의 정신적 감옥에 갇혀요. 어려서부터 계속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는 말을 들은 아이들은 나중에 커도 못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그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잘하는 거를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평범한 대화법도 우리가 가능하면 좀 바꿔야 되고, 특히 상처 주는 대화법도 이거 꼭 바꾸셔야 됩니다. 절대로 소중한 아이들, 결국 인생은 자녀들의 결과가 부모의 인생에 좋은 열매인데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는 없어요. 다 자식을 사랑하는데 나중에 보면 자식들이 참 곁길로 가고 상처받고 마음에 병들고 성장해서 제 삶을 갖지 못하고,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용했던 말 때문이라면 정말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평범한 대화법 이것도 수준을 높여야 되고, 상처 주는 대화법 이거 내가 사용한 아이들에게 사용하는 말들을 한번 살펴봐가지고 상처 주는 대화 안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무시하는 대화, 비교하는 대화, 책임 추구하는 대화, 또 과거에도 그랬는데 전에도 그랬는데 오늘 또 그래? 이런 말 이런 절대 하지 마셔야 돼요. 혹시 문제를 지적할 때 항상 좋은 점, 애쓰는 점, 수고하는 점, 잘하는 점 먼저 찾아주고 이런 부분 조금 더 보완하면 훨씬 더 멋있겠다. 이렇게 보완해주면 잘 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재능 개발하는 대화법. 자, 이번에 전체적 주제는 천재성 키워주는 대화법이에요. 그래서 이 재능 개발하는 대화법이 있습니다. 재능. 이건 평범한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재능 개발하는 대화법은 우리가 훈련을 해야 합니다. 훈련을 해서 이 재능을 개발할 수 있는 이런 말들을 우리가 의도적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남자들 군대에 가잖아요. 군대 가면 군대 용어를 배웁니다. 군대 용어를 배우는 거예요. 또 왕궁에 일반인들이 들어가서 옛날 시녀들이 들어가면 왕궁에서 사용하는 말들을 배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엄마들이 사용하는 언어들을 보면은 또 우리 부모들이 사용하는 언어들을 보면은 이 재능 개발하고 상관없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하거든요. 이게 일상이에요. 제가 이제 엄마들하고 이제 상담하고 이제 청소년들하고 청소년 문제 때문에 상담을 할 때 아이하고 대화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어떤 엄마는 그럼요. 대화 매일매일 얼마나 많이 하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카톡으로 혹시 대화하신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쭉 보여줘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대화가 아니에요. 공부 잘하고 있지? 너는 우리 집의 기둥이야. 엄마가 너에 대해서 얼마나 기대하는지 알지? 이거 대화 아닙니다, 이거. 아이는 그냥 네, 네, 네 하고 답변하고 마는 거예요, 이거. 이건 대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의 재능을 개발해 줄 수 있는 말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말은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이들의 재능 개발을 하는 이 5가지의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5가지 대화법은요, 그냥 아무렇게나 이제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제 애들의 그런 교육이나 재능 개발이나 이걸 참 평생 연구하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살펴보고 세계에서 제일 교육을 잘하는, 교육의 열정을 가진 나라는 우리 대한민국 엄마들입니다. 열정, 교육의 열정 그러면 누구도 못 따라가요. 그런데 교육을 제일 잘하는 부모, 잘하는 엄마, 잘하는 나라 그러면은 미안하게도 우리 한국이 아니고 이스라엘입니다. 유대인들이죠. 그 사람들의 대화법, 저는 이제 그 사람들의 그 가정에도 가보고, 이제 지도자들 집에도 가보고, 가보면은 이 사람들은 대화 자체가 전부 다 재능 개발이에요. 근데 우리는 재능 개발과 상관없는 대화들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하고 연구해서 핵심적으로 이 5가지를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저도 지금 일주일에 2번, 화요일 날과 목요일 날 저녁에 우리 유치부 아이들 그리고 또 유초등부 아이들하고 이제 줌을 통해서 아이들의 재능 개발을 위해서 이 대화들을 교육을 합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교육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요 내용들을 이제 일상 언어로 이건 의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의도적으로. 이거 꼭 의도적으로 해야만 사용이 가능해지지, 의도적으로 사용을 안 하면은 일상적인 말은 또 그대로 나와버려요. 그래서 이제부터 설명드리려고 하는 요 5가지의 언어법은 여러분들이 숙제처럼, 처음에는 숙제처럼 하시면 돼요. 그 숙제처럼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게 의식 속에 들어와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뭐 이 화분을 하나 봐도 자연스럽게 이 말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나중에는 아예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게 돼요. 이게 머리 놀이터에 가도 이런 말들을 사용하게 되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아이들의 재능이, 생각의 기능이 커지는 거예요. 재능 개발, 재능 개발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재능 개발의 가장 기본 뼈대는 생각할 줄 아는 능력을 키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5가지를 아이들에게는 공부하는 두뇌 만들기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래서 요 이제 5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앞에서 말씀드린 3가지 대화법 또 기억해 두세요. 평범한 대화법, 또 하나는 상처 주는 대화법, 하나는 재능 개발하는 대화법. 여러분들은 어느 말을 많이 쓰고 있는지, 평범한 대화를 하면서 우리 아이가 재능 개발을 했으면 좋겠다. 예, 뭐 피아노 학원 보내고 태권도 학원 보내고 그 부분적 재능이에요, 그거는. 근데 그런 것들을 뭐 다 잘할 수 있는 재능의 기본 틀을 만들어주는데 이게 생각 속에서 생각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범한 대화법, 그 다음에 상처 주는 대화법, 그 다음에 재능 개발하는 대화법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5가지 말씀을 하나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